네, 아, 또 앨범이 나왔죠?
네네, 맞습니다.
앨, 앨범 소개 한번 해주시죠.
아, <laughs> 네.
네.
이번 제 더블 싱글 에이치디와이에프는 센 곡, 여린 곡.
네. 아, 잘 들었습니다.
네.
예. 라이브 한 소절 가능하십니까?
아, 죄송합니다.
아니, 음악 프로그램에 나와서 라이브가 <laughs> 죄송하다고 하는 건 무슨 경우?
죄송합니다. 제가 이 뒤에 촬영이 있어가지고.
아, 그러니까 정규 티비 프로그램이 아니라 라이브는 어렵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뭐, 비슷하죠. 네.
그렇게 하시면 안 되지요. 예? <laughs> 아무튼 그래서 작업기 뭐 재밌는 에피소드 같은 거 있을까요?
에피소드? 어, 어, 실화입니다, 가사가. 네. 그 두 번째 곡 내용이 이제 좀, 네, 그런 내용인데, 실화입니다.
음, 그리고 또 오늘 영일리치 컴필 앨범이 나왔죠?
첫 번째 곡, 첫 번째 곡. 아, 네, <laughs> 네.
<laughs> 혹시 들어보셨나요?
맞습니다. 네. 아, 들어봤죠.
어, 감상평 한 줄 부탁드립니다.
어, 좋다. 네.
아, 역시 깔-, 짧고 간단한 감상평.
어.
네. 그리고
네, 이제 빅나티님.
네, 빅나티님.
후프리스 로맨틱 앨범명 독특해요.
아, 독특합니까?
네. <laughs> 네.
어디가 독특하죠?
앨범명이 독특하네요. 어쩌다 짓게 되셨나요?
짓게 됐습니다.
아, 어.
허성현이라는 이름 어떻게, 아, 죄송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랩 name 허라는 이름 어떻게 짓게 되셨나요?
이거는, <laughs> 이거는, 뭐, 이제 허씨니까. 네.
허시 초콜릿처럼 달달하다.
어, 어, 비슷하네요.
음, 다음은 또 쇼미더머니 얘기를 빼놓을 수 없죠?
네. 아, 네네. 맞죠.
쇼미더머니 촬영 중에서 이건 진짜 화났다, 이건 진짜 좀 마음에 안 들었다, 이런 부분 있을까요?
아, 아, 뭐, 모든 회차에 있었는데, 출근 시간이 너무 빠르다.
어, 출근 시간이 빠르다.
그러니까 아침에 일찍 와서 아무것도 안 하고 좀 오래 있으니까.
방금 M, 엠넷 정신 차려라 이런 말씀 허성현님께서 전해드렸고요.
오해입니다. 오해입니다.
네.
제 입에선 그런 말이 나온 적이 없습니다.
음, 아무튼 또 앨범 앞으로의 활동 계획, 저희가 라디오를 같이 이제 두 번째 하는 거잖아요. 사실 열심히 활동하고 계신데 본인의 인기를 조금 체감하시는지.
네네. 네. 어, 전보다 나은 인기죠. 네.
아, 머리도 이렇게 올백 스타일로 멋있게 올리셨는데요. 머리 설명 간단하게 부탁드릴까요?
아, 이거는 이제 제가, 제가 했고요.
아, 진짜요?
<laughs> 네, 네, 제가 했고요.
셀프 헤어스타일링. 와.
드라이기 이렇게 해가지고, 네, 제가 했습니다.
약간 옆 라인 한번 보여줄 수 있나요?
아, 어.
약간 그 북, 북쪽에 누군가를 약간 연상시키는 그런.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laughs> 하지 마세요. 네.
<laughs> 위험 발언.
위험 발언 여기까지 해드리면서, 어, 음, 저희 라디오는 조금 거짓이 없는 라디오다 보니까
네. 노캡.
혹시 치즈버거 좋아하시나요?
어, 오늘, 오늘 일단 치즈가 들어간 버거를 먹었죠.
와, 근본 역시.
모짜렐라 인더버거.
아, 잠시만요.
아,
모짜렐라 인더버거요? 롯데리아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어, 네.
롯데리아가 버거인가요? 아, 이거는 굉장히 심각.
<laughs> 이거 논란거리가 되겠는데?
아니 아니요.
롯데리아가 진짜입니다.
롯데리아가 버거. 뭔! 저기요. 아, 잠시만요.
롯데리아가 진짜예요. 롯데리아 진짜예요. 맥도날드 일단 그거 돼요? 베이컨 추가? 안 되잖아요.
저는 맥도날드도 햄버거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치만 롯데리아는 저는 광고 섭외가 와도 안 합니다.
그럼 뭐야? 어? 어?
제 신념과는 어긋난, 어긋난 부분이기 때문에.
어? 이거 굉장히 위험한 발언인데.
아니요, 저는 롯데리아는 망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특히나 햄버거에 모짜렐라를 넣는다? 무조건 체다죠.
이 사람 완전히 노캡이네. 어, 예.
노캡이죠, 저는.
저는 베이컨 추가를 두 번을 하거든요, 꼭. 근데 베이컨 추가가 거기서만 돼요.
아, 베이컨 추가가 롯데리아에서만 된다?
예.
애초에 베이컨은 햄버거에 들어가는 음식이 아니죠, 사실.
이 사람이
육식맨 형 보셨어요?
육십, 어, 어,
육식맨 아세요? 거기 그 치즈버거 아세요? 육식맨 치즈버거. 그거 보셨어요?
어.
그게 치즈버거죠. 저가 진짜 그거 먹으면 소원이 없을 것 같아요. Shout out 육식맨 한마디 해주시죠.
어, shout out 롯데리아.
아우!
모짜렐라 in the 버거. No cap.
아니 진짜 롯데리아는 아니죠.
No cap, no cap.
버거킹이죠, 햄버거는.
버거킹이야, 너?
버거킹이
아, 나 버거킹 살짝.
왜, 이유가 뭐예요?
배불러. <laughs> 진짜로. 근데 주니어 와퍼를 먹는 건 자존심이 상해.
오케이, 자, 그럼 <laughs> 저 이거 스케치북에서 어디선가 봤다 그러는데 롯데리아에서, 아니 버거킹에서 주니어 와퍼 광고 제의가 있다.
<laughs>
<laughs> 해, 합니까?
그 해야지. 그 액, 액수에 따라서 뭐 다르겠지만 해야죠.
합니까? 근데 옆에 이 그 뽀로로 음료수도 같이 먹어야 돼요, 콜라 대신.
액수를 제가 받는 액수를 공개할 수 있으면, 예, 그럼 하죠.
아, 아 공유할 수 있으면. 어, 역시 힙합이네요. 아무튼 롯데리아는 햄버거가 아니라는 말씀 드리면서 다음 질문 이어가 보겠습니다. 다음은 시청자분들의 질문인데요. 어, 어, 잠시만요. 우리 엄마 롯데리아 좋아해.
아이고.
롯데리아가, 그러니까 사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말씀드렸지만, 사실 롯데리아가, 어, <laughs>
아이고. 롯데리아 최고.
롯데리아 최고, 롯데리아 화이팅.
롯데리아 화이팅!
제 엄마도 롯데리아 좋아하는데요? 이 방법밖에 없습니다.
예.
네, 다음은 맘스터치. 맘스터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맘스터치 불사이버거 조금 좋아하는데.
그렇죠. 맘스터치를 부정한다는 것은 결국 부모를 부정하는 것이다.
얼추 그렇죠.
네.
<laughs> 얼추, 얼추.
아, 그쵸. 여기서 이 우문현답에서는 롯데리아는 사이드 맛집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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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햄버거라기보다 그냥 감자튀김 집인데 사이드로 햄버거를 판다.
양념 감자 맛있죠.
네, 롯데리아 감자튀김 광고는 할 생각 있지만 햄버거를 주제로 둘이 공내줄 수 있나요?
음,
가능하십니까? 바로 햄버거로 프리스타일.
아, 뭐, 어렵지 않죠.
자, 제시어 갑니다. 햄버거. 롯데리아 먹는 애들 정신 상태는 썩어.
첫 줄이 제 신념과 어긋나서 제가 할 수 있는 가사가 없네요.
네. 아, 햄버거? 나는 버거킹 아니면 안 먹어.
저요?
네. 뱉어주시죠.
롯데리아 도대체 왜 걸러?
왜냐면 롯데리아는 먹으면 혀가 썩어. 땡. <laughs> 어, 네. 아무튼. <clears throat> 근데 진짜 모짜렐라는 저도 너무 좋아하는데 햄버거에 넣는 건 아니죠.
그 맥도날드에도 일단은 모짜렐라 버거가 있고요. 네. 생각보다 많은 곳에 있답니다.
아니, 모짜렐라를 햄버거에 넣는다는 것은 저희 이런 의미입니다. 김치찌개를 끓이는데, 예?
네.
김치를 겉절이 김치로 끓이는 거랑 같은 느낌이에요. 정말 납득할 수 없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요. 전 앞으로 <laughs> 모짜렐라 인더버거를 드시는 분들은 에게는 아닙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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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갑자기 정신이 확 드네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또 뭐 재밌는 근황 없을까요, 성현 씨?
네.
다음 코너는 본인 등판인데요. 네. <laughs> 본인 등판 허성현 씨를 위해서 제가 댓글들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 댓글.
네, 네.
네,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네. 네.
참이 다음은 네.
그리고 또 이제 저희가 사실 왜 만났죠?
저희 오늘 네.
잠시 뒤 여덟 시 반에
네. 스테이지 에잇.
스테이지 에잇.
에잇. 친친 쇼케이스.
네. 그, 어, 친친 쇼케이스. 네. 가서 영재님의 라디오에 같이 출연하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다음은 오늘의 날씨 타임이죠. 오늘의 날씨 어떠, 어떻게 보시나요?
오늘의 날씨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네. 오늘 최저기온 삼 도, 최고기온 십팔 도.
네. 네.
맑은 걸로 예상되고요.
어,
어,
또 맑은 날씨를 선호하시나요? 아니면 비 오는 날씨를 조금 선호하시나요?
아, 저는, 어, 비위를 확실히 안 좋아하고요.
비를 확실히 안 좋아하시나요?
네.
비, 이것은 지금 비와이 형에 대한 어떤 모욕을 영원히 비 온다고 하셨는데,
Shout, shout out to 비와이, shout out to 영비, shout out to 비익나티.
네. 방금 뭐였죠?
아, <laughs> 네.
네, 아무튼 그런 말씀드리면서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비를 좋아합니다.
아, 왜죠?
저는 비와이 형을 좋아하니까요.
아, <laughs> 제가 비와이 형을 싫어하진 않는데, <laughs> 네.
네. 같이 그 작업도 하시지 않으셨습니까?
네, 좋아합니다. 전 되게.
네.
네.
그리고 또 나중에 이제
네.
또 아메바 컬처 이렇게 계시잖아요.
네네.
다른 말로 업계 최고 이런 가사를 또 쓰셨는데 이것은 음, 다른 어떤 <laughs> 디스인가요?
아, 네. 네, 맞습니다.
아니면 또 어떤 의미인가요?
아니, 디스라기보다 저의 자존감을 높이는 그런 말이었죠.
네네. 음, 그러니까 아무튼 네. 다음 시간은요? 형 뭐 할까요? 다음 라디오에 또 무슨 시간이 있죠? 아, 다음은 사연입니다. 사연.
아, <laughs> 네.
네. 음, 아, <clears throat> 노래 추천. 오늘의 날씨에 맞는 노래 한 곡 추천해 주시죠.
아, 네. 맑은 날씨. 아, 권진아님의 운이 좋았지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권진아님의 운이 좋았지 추천드리고, 저는 비와이 형의 Forever 추천드리면서 <laughs> 오늘 라디오 슬슬 마무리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이따가 라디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또 저희 허성현 형님의 어, 싱글, 더블 싱글이죠.
네, 네.
피처링 스키니 브라운 and 해시스완 두 곡.
어우. 네.